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적천수 억부론을 강의하는 날입니다. 제20장 합국이에요. 이제 국에 대해서는 끝납니다. 17장부터 나오죠. 17, 18, 19, 20장. 첫 번에 순국이었나요? 네, 순국. 17장이 순국. 그 다음에 반국. 19장이 전국. 그 다음에 20장이 합국. 그래서 그냥 국이 끝납니다. 자, 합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셨어요. 누가 정의를 내리셨을까요? 많은 이게 이제 원문은 명나라 때 경도라는 분이 지었다라고 하지만 정확한 고증은 없습니다. 전원에 의해서 나오는 거죠. 그러나 이 원문에 의해서 원주가 생겼고요. 원주에 의해서 임시주가 생긴 걸 보면 이 원문이 대단하다는 것이죠. 또 이 들어있는 함의가 기껏 해봐야 1급자 1급자 7원 절구로 끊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다섯자 다섯자네요. 그러나 1급자 1급자로 끊는 수도 있고요. 5원 절구, 7원 절구 이렇게 하죠. 홀수로 끊어지는데 이런 경우 함의가 아주 대단합니다. 이거에 의해서 주가 나왔고 주에 의해서 원주에 의해서 증주가 나왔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합유, 합. 합에 대해선 유의불의에 마땅함도 있고 마땅치 않음도 있다 라는 거예요. 합이 다 많아도 불이기, 그 귀한 거 아니다. 합 많은 거 그렇게 귀한 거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합다불이라고 해서 맞습니다. 불이기라고 해서 합은 많은 것을 그렇게 기이하다고 하질 않습니다. 이게 이제 유시주예요. 유시주라고 하지만 원주죠, 원주. 네, 원주인데, 원주라는 뜻도 없고 이렇게 글씨가 있길래 제가 유시주로 붙였고요. 이건 유백원 주는 확실합니다. 유백원 씨가 지었는지는 안 지었는지 모르지만 누가 유백원 주라고 했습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그러나 유백원 씨는 이런 거 사주팔자에 관심이 있을 분이 아니에요. 유백원 씨는 청나라를 개국한 건명환, 무슨 황제, 아니 그 누구 있죠? 주원장? 예, 무슨 그 양반의 저 책사예요.
제갈공명 것 같은 양반이죠. 그래서 책사인데 기껏 적천수의 원주를 다뤘겠어요? 누가 가탁을 해서, 누가 이렇게 써놓고, 누구다, 누가 지었다라고 했겠죠. 성희백이라고 해서 했는데 믿을 수 없고요. 정확하게 믿을 거는 이 임시주입니다. 이건 확실하게 임철초 선생이 이렇게 증주를 하셨습니다. 자, 임시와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례명조가 모두 7개니까요. 요거 임시주를 해서 2개, 유시주를 해서 2개, 나머지는 마지막 날은 3개를 하는데, 뭐 편리하게 빨리빨리 주는 읽고서 사례명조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제가 처음 하는 날이니까 찬찬히 설명을, 임 선생 말씀을 찬찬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봅시다. 임시와 그랬습니다. 임 선생이 말씀하시기를 합은 진실로 미사, 좋은 일이죠. 확실히 좋은 일인데, 그러나 희합, 합을 반길 때는 합이 가장 아름다운데, 만약 기합, 그 합을 꺼릴 때는 그거는 비충, 충에 비해서 유흉 보다 더 흉하다. 어째서인가 라고 해서 하야라고 합니다. 충에서 충을 할 때 득합, 합을 얻으면은 그것이 고요해지면 즉 이 편안해진다. 쉬울 이자죠. 편안해지는데, 합이 득충, 합을 해서 충을 딱 얻으면 고요하기는 해도 그것이 어렵다. 그렇지. 그래. 득합 충, 충을 얻으면. 그러니 고로 시신이 융, 유, 능이 합을 했을 때는 조지자, 그걸 도와줌으로써 위임이 아름다워지는데, 마치, 자 보십시오. 마치 경금이 시신으로서 경금을 딱 잡았는데 을목이 딱 들어왔어요. 이건 을경합금을 해서 뭐예요? 시신을 도와주는 거니까, 금의 세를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지자, 그걸 도와주는 거니까 옳다라는 거예요. 시하라, 옳다. 예. 오늘 사례명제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흉화되는 거로 나오네요. 요거가 맞죠. 이걸 거네요. 흉신이 유능이 합했을 경우는 어떠냐? 거지자, 그걸 제거하면 아름답지만, 만약 갑목이 흉신인데, 이걸 이제 거지자, 제거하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기토를 얻어서 합과 해가 반응. 자, 갑목이 흉신이에요. 그럼 목이 흉신이라는 소리죠. 각기 합하면 뭘로 변합니까? 토로 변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데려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지자 시하라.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한신과 흉신이 있는데 능히 그것이 합할 수 있다. 그런데 그 합하는 게 희신, 반갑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 예를 들어서 계수가 흉신이고요, 무토가 한신이라 칩시다 라고 하면 이게 수가 흉신이라는 소리거든요. 근데 무토가 무기합을 했어요. 그럼 뭘로 변해요? 화로 변할 거 아닙니까? 무기합해서 화화가 되니 희신이 바로 된다. 왜? 수가 기신이면 화가 희신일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한신과 기신이 또 능히 합을 할 수 있는데 화한신이 반갑다. 만약 임수가 한신인데, 예, 정화가 기신이에요. 그러면 기신과 한신이 정임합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목으로 변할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도 반가운 희신이 될 것이니, 희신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그래서 끊어야 됩니다. 만약 자오봉충이 됐을 때 희신이 어디에 있냐? 오화에 있어요. 근데 이 자수가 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희신이 깨지고 있어요. 그런데 득축토, 토를 얻어서 자축합을 했다 라고 하면 오화가 살아날 것이요. 인신봉충을 했어요. 그런데 희신이 인목에 있다 칩시다. 해수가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인해 합목을 하게 되면 이건 마땅하다. 요 가운데 꼈다 해도 돼요. 왜? 금생수, 수생목을 한다든지 인해 합목을 한다든지 인목이 살아난다라는 뜻이에요. 마치 기신, 득, 기신이 합을 얻었는데 조지자. 이제 기신이 합을 얻었는데 그 쓸데없이 또 더욱 도와주고 있어요. 봅시다. 기신이 기토가 기신이에요. 그런데 갑목이 왔어요. 뭘로 변해요? 토로 변하니까 토의 세력을 더 키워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기신이 되버리죠. 즉 조기 합지, 그 꺼리는 것을 합해서 도와줄 뿐이다. 또 을목이 희신이에요. 분명히 목이 희신입니다. 그런데 경금이 와갖고 뭘로 변해요? 금으로 변할 거 아닙니까? 변흉 지약, 예, 흉으로 변하는 합이다 라는 거예요. 희신 한신이 합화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되냐? 기신자, 기신은 기신, 꺼리는 것이 병신이 희신이라 칩시다.
근데 기신, 이게 한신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 병신합수를 할 거 아닙니까? 이러면 합화해서 기신으로 변하는 것이다. 아셨죠? 그래서 한신 기신이 또 있다. 합화해서 또 흉신이 되는 게 있으니, 임수가 한신이고 정화가 기신이에요. 정임 합목할 거 아닙니까? 이 흉신으로 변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또 만약 묘유봉충이 있다. 예, 묘유봉충이 있는데 희신이 묘에 있다. 여기에 묘에 있는데 득진, 아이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진유합금을 해갖고 금으로 변하는 바람에 금극목을 해서 나쁘다라는 것이죠. 예. 사해봉충이 있어요. 희신이 어떻게 사화에 있어요. 그러면 이 득신, 만약 신금을 얻었다 칩시다. 그러면 뭐예요? 저 사신합화, 사신합화가 아니라 수가 얻는 것이죠. 예. 신금과 해수가 합을 해요. 신의 합을 해서 저 수가, 화가 꺼지는 것이죠. 모두가 마땅치 않다라는 거예요. 대설 일반적으로 기신이 합해서 화거지, 화에서 가는 것과 희신이 합해서 오는 것, 또 만약 기신이 합해서 가지 않고 있는 것, 부족위희, 그런 것은 희신으로서 부족하다. 희신이 합해서 불래, 오지도 않고 부족위미, 그런 게 안 좋으니 반대로 이것은 뭐예요? 기반이라고 하는 것이니 탐변이 무용야라고 했는데, 요 가로친 것은 어디예요? 변하는 걸 탐해서 쓸모가 없다라고 하는 건데, 탐연이네요. 변이 아니라 연애하는, 사랑하는 마음을 탐해서 쓸모가 없다라는 것은, 요 가르친 것은 징의에 없어서입니다. 와도 오지 않은, 오고 오지 않는 것, 즉 화와 불화는 마땅히 심찰하라, 자세히 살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예, 징의에는 누락된 부분이라고 제가 각주 처리했습니다. 탐연이 연애를 해서. 자, 본장 역시 징의는 제목이 없어요. 그리고 논지지장 맨 앞에다 갖다 놨네요. 천미와 징의 내용면에서는 대동소이하고요. 이 장에서 기발인이라는 용어가 천미에는 처음으로 등장하며 또한 이 장에 등장하는 명저들은 주인의 이름은 징의에는 없어요. 보이지 않는다라고 제가 했습니다. 사람 이름은 절대 안 썼습니다. 사라보가 쓴 징의에서는요. 누구다 라는 소리를 절대 안 했습니다. 네. 이거 주 중당조예요. 이건 주 등장조죠. 신해, 경인, 병자, 신미. 이거 가만히 보시면요, 나를 의지할 것이라고는 이렇게 뿐이 없죠. 네.
물론 여기 이제 인성이 있긴 있네요. 을미라고 해서요. 자미 형도 되고요. 인해 합목도 되고요. 이렇게 합을 해서 나쁜 거는 이건 이 사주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인해 합목을 해갖고 해수가 인목과 합을 해서요. 목이 좀, 이거 사주가요, 인수가 강해진 사주입니다. 용신을 경신금으로 해다니까 목이 채니까요. 프로그램에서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미토는 금을 생할 수가 없죠. 오히려 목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목이 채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그래서 냉정히 얘기해서 이 사주는 목이 채무로서 금토를 쓰지 못하는 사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철초 선생은 이걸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재성도 많고 관성이 많아서 일주가 약하고요. 봄에 태어난 병화는 약하기 때문에 인수로서 용신을 잡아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수로 용신을 잡으니까 수운은 괜찮겠죠. 예, 아마 이 끝에 운까지 좋다고 하시는데 신운이면 이건 사주는 안 되겠죠. 예, 이 6대운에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유금은 어떻게든지 넘어가지만 신운은 안 좋을 것입니다. 사주가 용신이요, 천간에 이 을목으로 잡았을 것 같은데요. 아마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솔직한 얘기로 이 사주 인수가 용신이니까요. 사주가 경금이 안 들어오네요. 다음 사주가 경금이 기신인데 을목이 들어와서 기신을 성하는 꼴이 돼버려서 일사무성한 사주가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이 사주 한번 볼게요. 주 중당주다. 이게 안, 이렇게 할까요? 예. 이게 좀 아쉽네요. 주 중당주다. 병자 이론이 생화 춘초, 예, 봄에 인월에 태어났죠. 화호목론, 화는 허하고 목은 어리다. 용신은 재목, 목에 있다. 인수를 쓰겠다는 거예요. 인수격에 인수를 씁니다. 기신은 재금, 금에 있다 라고 하십니다. 최희, 해수 유통생금, 금성, 금의 성질을 금생수, 수생목으로 빼준다라는 거예요. 합인, 또 인목과 합을 했죠. 그래서 생목의 목을 생해서 마땅하다. 시지의 미토는 우두 또한 뭐냐? 어디 있을까요? 목에 뿌리가 되죠. 예.
뿌리가 됨으로써 제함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제함이라는 게 곧 뭐냐? 예, 먹고 토를 한다는 소리예요. 예, 을미라고 하면 뿌리도 되고 제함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바로 이거예요. 거탁, 이거 탁한 걸 제해줬다는 건 목국토를 했다는 소리거든요. 거탁 유청, 예, 미토를 제거했다. 뿌리도 되지만 제하는 게 있어서, 그러니까 목체 금토 용조가 안 된다는 소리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탁 유청함으로써 중화순수하다. 위인 관우 평화에서 일생 환도 안온이라고 해서 편안한 운자입니다. 예. 이렇게 철초 선생은 말씀을 하시는데, 프로그램에서는 이 사주가 목이 채면서 금토 용조로 나오죠. 근데 금토 용조를 금과 토를 못 쓴다라고 말씀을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봅시다. 사람 됨됨이가 관우하고 화평했고 일생 동안 벼슬길이 안 온했다라고 하는 이유는 이 노래 병화일주가 인수격이라 그러한 듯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 마음이니까요. 철저님은 이 사주를 약하다 하였으나 인해 한목화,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인해 한목화를 하고 시지의 미토가 을목의 뿌리도 되고 하여, 자, 을목의 뿌리가 됩니다. 분명히. 그런데 또 그 을목이 또 제했다고 그러거든요. 통제를 했다고요. 그래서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책론으로 프로그램을 돌려보니 목오행이 4.7이에요. 그리고 수가 4.0이거든요. 목수가 강해요. 그러니까 목을 용신하는. 그리고 금도 만만치 않아요. 1.3인데 토도 1.1이 된 게 좀 미토가 시지에 있어 그렇습니다. 그러나 목체 금토 용조가 되었다. 그러나 지지의 뿌리가 없이 투출된 경신금을 불용하고요. 시지의 미토 역시 미달되어서, 미달이 아니라 제함을 받고 해서 종조의 목오행을 중심으로 수목화 오행 중라고 하면서 이렇게 해서 교집합이 되죠. 여기서는요. 목화로 갈 거냐 목수로 갈 거냐인데, 이 용신이요, 솔직한 얘기로 지지의 인목을 잡으신 거예요. 월지 인목을요. 예, 월지 인목을 잡아서 목수 오행으로 용의신이 하면 될 듯하다라고 했어요. 천간 화는 안 떴거든요. 격국론으로도 목 인수격이면 상신이 수가 되고요. 부신은 화가 되는데 화라는 상관이 되겠죠. 아, 목에서 잡으면 목화요. 식신 상관이 되고요. 목이 체가 되면 수가 되면 인수인데, 이게 참 저는 인수격에서 인수를 용신으로 한다라는 것이 제가 아직 격국론을 덜 공부를 해서 그런지 이 사주가요, 인수격에 인수를 하는 거는 제가 보질 못했어요. 그리고 이 경신금을 용신으로 쓴다고 할 거예요. 그런데 격국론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격국론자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이럴 거예요. 을경합을 해서요. 을경합을 해서 이 관이 남았다라는 거예요. 정관이요. 정관이 용신이다라고 할 겁니다. 분명히 저는 그럴 거예요. 저는 안 썼습니다. 쓰지는 않았는데, 물론 자평진전 임철초 선생 이론은 제가 끌고 온 건 있습니다. 정관을 용신으로 하라라고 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 관살혼잡이거든요. 근데 을경합화를 해서, 을경을, 경금, 칠살 하나를 을목이 잡아줘서요. 좋고요. 관살혼잡이 사라지고 신금을 용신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 사주는 요때가 제일 안 좋은 때입니다. 예, 병정대운이요. 그러나 이 병정대운이 오히려 좋을 겁니다. 용신을 이렇게 잡은 게 아니라 인목을 잡고요. 지지를 다 봤으면 이 대운이 제일 안 좋을 것입니다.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병정대운을 넘긴 거 보면은 저는 격국론은 분명히 격국론자들은 이 신금, 정관을 용신으로 하라고 할 겁니다. 예. 저는 억부론으로서 철초 선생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또 프로그램도 그렇게 읽고 있고요. 자, 봅시다. 384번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거 보세요. 예. 목을 용신으로 하죠. 예. 화는 목이 용신이니까 화를 끌고 가고요. 이 사주가 화용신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나 목을 용신으로 잡으면 이 수운이 다 좋을 겁니다. 예. 제가 바꾸지는 않았어요. 예. 예, 목이 용신이에요. 예, 385번 보겠습니다. 예, 이 사주입니다. 인수격입니다. 똑같이 임수일주예요. 이거는 인수가 진짜 강합니다. 할 말 없습니다. 예. 또 역시 이것도 관이 하나 또 투출했죠. 그럼 분명히 살을 쓰라고 합니다. 살을 쓰라고. 그래서 칠살도 쓰게 합니다. 그러나 이 사주 금이 채니까요. 화목용조에서요. 화가 안 떠서 쓰지 못하죠. 그럼 화를 못 쓰니까 목을 쓰고 목수로 가는 사주입니다. 예.
이렇게 좋겠죠. 예, 그러나 이 축구는 안 좋다고 합니다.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을축대운이 안 좋습니다. 그 이유, 포악한 걸 도왔다. 금이 강하니까 포악이라고 합니다. 인수가 많아도 일주한테는 부담이 되니까요. 예. 자, 올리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임인일원에, 여기다 쓸까요? 쓸게요. 조그맣게 쓸게요. 예, 무자, 경신, 금이체입니다. 인수가 체예요. 임인, 신축. 예. 임인일원의 생업 맹추, 예. 초가을이죠. 예. 추수토원했다. 예. 금수상합이라고도 하고요. 예. 중중인수, 인수가 중중하죠. 예. 무토지토, 무축지토, 예. 강한 거를 더 도와주는 거예요. 능히 생금하고 있죠. 불렁재수, 수를 제하지 못한다. 이 수도 많은 건 아니니까 재수한다는 소리, 이건 할 필요도 없는 소리예요. 물이 많은 거, 자진수국을 할 수도 있네요. 지지불용, 놔두고 쓸 수는 없다. 그래, 지득 순수지성. 예. 이 순수한 건 뭐예요? 금생수 수생목을 하라는 뜻이에요. 이 인목이 용신이다. 이건 참, 뭐야, 어떡할까요? 격국론에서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지지의 용신을 잡으라고 하니까요. 지계운, 저 위에 계해가 있을 겁니다. 철금생목해서 입반을 했고요. 해운에 지류 북방이니 거기 축토 습대지, 이거 축토를 제거한 거예요. 병을 해서 우생 합인목을 하니 좋죠. 과감연동을 했다. 명고 한원까지 해서 라고 하면서 꺼리는 것은 인신봉충이다. 아까는 합이 돼서 좋았고요. 이건 충이 돼서 꺼린다 라고 했습니다. 수기유상, 빼어난 기운에 상처를 입었다. 그래서 한원에 있다가 어디까지 갔냐? 지현으로 내려갔습니다. 현감이죠. 예, 그래서 갑자 수목제례에서 서로 평안했고 벼슬길은 평안했습니다. 갑자대운에요. 예. 그런데 을운이라고 했으면 을축입니다. 을축에 을경 합해서 조합, 포악한 것을 돕고요. 파죽회가, 예, 파직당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축운에 생금하는 바람에 불러 죽었다라고 해서 인수가 많아서 부담되는 사주죠. 인수가 너무 많아서 제가 모다멸자 사주라고 했습니다. 모다멸자. 모다멸자는 인수가 강할 때는요, 무엇을 용신으로 한다? 비겁을 용신으로 할 수 있다라고 이 적천수에 나와 있습니다. 일주 자체가 용신입니다. 그래서 이 수운도 감당을 하는 겁니다. 자, 모다멸자 상황이다. 그래요. 엄마가 많아서 자식이 죽을 상황이죠. 고향책 열어보면 금오행이 5.7이에요. 수 4.2고요. 목, 화, 그리고 토 그렇습니다. 금체 화목용주에서 화오행은 0.9로 용력이 부족하죠. 불용하고 차오행인 목오행을 용신으로 하고요. 그리고 수오행을 이를 돕는 희신으로 합니다. 역시 을축대운에는요, 을경 조합, 합경 조합, 을경이 아니라요. 경금과 합해서 포악한 모다멸자니까요. 포악함을 도와주고요. 파죽해가 집으로 돌아왔고 을축대운에 생금을 해서 불로 죽은 사주다라고 했습니다. 격국론에서 말씀드리면 아마 이 칠사를 쓰라고 할 겁니다. 좀 무토요. 네. 무토를 쓰라고 할 겁니다. 네. 딸랑하니 인수, 인목 하나 용신이라고 그랬죠. 목이 용신이니까요. 어떻게 될까요? 수호는 괜찮습니다. 이 축우는 안 좋습니다. 을축이 안 좋은 거죠. 목이 용신이라 이게 을목인데요. 을목이 들어오면 을경합하죠. 분명히. 예, 을경합합니다. 축태운에 결국은 포악한 것을 도와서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것만 넘기면 병인 정묘가 참 예뻐 보이는데 참 안타까운 사주죠. 뭐 자기 운이니까요. 일목대운엔 또 인신충이 일어나니까 원래 하고 있던 자리라 들어가면 괜찮긴 한데, 그죠? 예. 그러니까 대운을 못 넘기는 거, 축대운을 못 넘겼습니다. 예. 목이용신이면 수가 희신인데 이 수대운에 왜 이렇게 뻘겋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분명히 목용신으로 돼 있을 텐데요. 예.
네, 그래서 오늘은 두 개만 하고요. 다음 386 거의 다 인수격으로 나오네요. 네, 인수격에서 전부 잡고 있네요. 다음도 한번 봅시다. 자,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